큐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전 완주군수 임정엽입니다. 저는 지금 아프리카 케냐에 와 있습니다. 케냐 최대의 빈민촌인 키베라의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사랑을 나누고 봉사하기 위해서 와 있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 전진대회에 참석해서 직접 축하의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동영상으로 하게 돼서 매우 아쉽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은 위대하신 농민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은 아무도 성공할 수 없다고 하는, 한국 국민들의 수준은 아직 안 된다고 하는 이런 비아냥 속에서 로컬푸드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 그리고 보란듯이 성공했습니다. 착한 밥상을 통해서 서로를 이롭게 하고 농업농촌도 경쟁력이 있고 얼마든지 자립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줬습니다. 여러분들은 위대하신 대한민국 최고의 농부들이십니다. 이제 이런 성공을 바탕으로 또 다른 도약을 해나가야 됩니다. 안대성 이사장님과 조합원 여러분들 모두가 힘을 합치고 지혜를 모아서 대한민국 최고의 로컬푸드 사업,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와서 보고 배우는 이 사업이 한국 사회에 성공할 수 있도록, 바르게 정착할 수 있도록 같이 노력하십시다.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돌아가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